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덕의 인생이 바뀌었다 코인덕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은 비트코인이 왜 떡상했는가에 대한 간단한 분석입니다. 아니 분석이자 루머야 지금. 왜 지금 비트코인 16% 올랐는지 그 루머가 있는데 그 루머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시장에는 결국 비트코인을 살 때 필요한 결제 수단이 있습니다. 그 결제 수단이 뭐다? 결국에 달러입니다. 현금이 필요해요. 그런 현금을 어떤 걸로 쓰느냐? 예전부터 거래소들이 은행의 자격을 얻지 못해서 달러를 직접 입금을 못 받았어요. 그 대신에 다른 회사를 중간에 중개 업체를 껴가지고 사용을 했었던 게 뭐다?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 함은 가격이 고정되어 있는 코인이죠. 대다수 어디에 고정되어 있느냐? 1달러에 고정이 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코인 시장에서 현금 대신 쓰는 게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쓰느냐? 시가총액 3등 테더, 시가총액 5등 USDC가 둘 다 스테이블 코인인 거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달러를 가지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BNB 같은 코인들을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봐야 될 코인은 시가총액 5등인 USDC, USD 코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친구가 스테이블, 가격이 똑같이 유지되는 스테이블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가격이 마이너스 12% 떨어집니다. 갑자기 폭락을 해요. 이 폭락은 과거에서부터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과거에도 엄청 떨어졌을 때 요때 한 2% 떨어졌네요. 요때 2% 떨어졌는데 이번에 12% 떨어지니까 이런 큰 폭락은 처음이다 보니 수많은 사람들이 시가총액 5등 코인조차도 위험하다, 도망쳐 라고 하면서 공포에 떨었습니다. 공포에만 떨었어. 가격엔 반영은 안 됐지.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떨었는데 이 사건은 최근에 핫하죠. 최근에 슈카월드에서도 다루어졌었던 실버게이트 은행 때문입니다. 실버게이트 은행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다뤄드릴 예정이고요. 이 실버게이트 은행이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망했습니다. 망해부랴. 그 망하면 어떻게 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돈을 빼려고 하겠죠. 그러면 뱅크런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은행에서 돈을 못 찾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뱅크런 사태가 벌어지는 우리의 실버게이트, 여기에 우리의 시가총액 5등 USDC 코인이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자본금의 9% 정도를 맡겨놨습니다. 총 4조 원입니다. 4조 원이 어떻게 됐다? 이제 호로록 짭짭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야, 이거 4조 원 그 땅 파면 나오는 돈이 아니다. 너희들이 보유하고 있는 자본금의 9%를 하더라도 이거 너무 리스크가 높은 거 아니냐? 제2의 루나 사태가 아니냐라고 하면서 도망쳤기 때문에 마이너스 12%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신기한 게 있어요.
이거 떨어졌다가 다 올랐죠. 복구했습니다. 다시 1달러로 복구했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폭락했었던 USDC 코인 어떻게 복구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해요. 구조대가 왔거든요. <laughs> 구조대. 무야호 할아버지가 구하러 왔습니다. 그 할아버지 이름은 Fed의 파월 의장입니다. 파월 의장이 인상 팍 쓰고 실버게이트한테 한마디 합니다. 도와줄게. 아, 도와준답니다. 왜 도와주냐? 실버게이트라는 이제 은행이 실리콘밸리에 있는 은행이 망하게 되면 연쇄적으로 다른 기업들이 싹 다 망하게 되면서 미국 경제가 흔들릴 수 있으니 선제적으로 돈을 쓰면서 야, 너가 망하면 다 망하니까 내가 살려준다. 1코인 줄게 라고 하면서 파월 아저씨가 인상 팍 쓰고 미국 연준은행에서 살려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4조 원 날릴 뻔한 USDC 코인 악재가 해소되는 아름다운 결말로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USDC 코인의 악재 해소와 비트코인 상승이 무슨 연관이냐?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 이런 빌드업을 했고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이게 왜 올랐느냐? 지금 많이 올랐거든요. 16% 올랐거든요. 오른 이유 없습니다. 없어. 아, 원래 아시잖아요. 코인 시장이 호재고 이런 거 영향 별로 없이 호재고 나발이고 그냥 올라갈 때 올라가고 떨어질 때 떨어지고, 지금 비트코인 마이너스 막 80% 치는데 뭐 거시경제 분석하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게 모든 이유가 되진 않거든요. 이런 소소한 움직임은 이제 크게 영향이 없지만 우연찮게 USDC의 악재 해소가 원인이지 않냐라는 이런 기사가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USDC 코인이 폭락을 했을 때 비트코인이 이때 11일과 12일 사이에 별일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일 없었어. 비트코인 자체는 별일 없었어. 그냥 USDC만 많이 빠졌고 이거 위험한 거 아닐까? 라는 이제 의문이 들던 시기에 우리의 파월 아저씨가 구조대 보내줘가지고 살려줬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애초에 별 영향이 없었는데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올라간 영향 중에 하나가 전 세계적인 뭐 리스크 감소의 영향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런 내용도 있을 수 있겠지만 코인 시장은 따로 뭐 뉴스 때문에 오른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비트코인이 이번에 16% 올라갔죠. 16% 올라가서 양봉 띄워줬기 때문에 이 이후에 흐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버티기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알트코인들, 여러분들이 물려 계신 코인들이 또 펌핑 나올 거니까 그런 걸로 수익을 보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비트코인이 이번에 16% 크게 상승을 하게 되면서 힘이 들어오게 됐고, 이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부터 시작돼서 이것저것 순환 펌핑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단기적으로 재밌는 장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힘내시고 매매 화이팅 하시고 물려있는 코인 잘 탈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인덕의 인생 바뀌었다 코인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 이런 좋은 뉴스 분석 내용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